결국은 뭐 이거는 오지기 박힌 직진 성능을 어, 한번 보려고 핸들을 놓고 팔십, 팔십으로 지금 주행을, 뭐 이 정도면은 그래도 직진 성능이 레미콘 차 치고는 괜찮은 편이지. 어떤 차들은 이게 핸들을 놓는 동시에 좌측으로 쏠리든지 우측으로 쏠리든지, 그래서 핸들을 잡으면서 항상 잡고 있으면서 힘을 줘야 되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죠. 근데 이 차 같은 경우에 지금 한 삼 년 됐잖아요. 삼 년 됐는데 뭐 지금 이 정도의 직진 성능이면은 뭐 괜찮은 편이죠. 근데 이게 타이어가 바깥쪽으로 이제 앞 타이어 같은 경우에 편마모가 되다 보니까 타이어가 좀 따르면은 또 이게 차가 또 <laughs> 직진 성능이 더 떨어져요. 저, 저기 통이 있네. 돌려갖고 가야 되는데. 저 밭에서 차를 돌려서 직진 돌비 참. 어우 씨. 아, 이거 돌비 또 오지게 박혀뻔네. 이거 차돌인데 이거. 아휴, 큰일 났네 이거. 뺄락하면 뺄락하면 이거 씨발 엄청 힘들겠는데. 아이, 참. 아, 여기서 씨 어쩔 수 없이 저어서 차를 돌려갔어야 돼. 여여 돌비 많은데 여기서 차 돌릴 데가 없어 놓겠네. 아이, 참. 좌 강가 깨울인데 뭐 건너갖고 좌측으로 타고 왔나.
건너야 되나?
계속 가면 된다. 뚝방길 내려오면은 우측으로 가는 길이 있고 좌측으로 가는 길이 있는데 바로 바로 가라고. 바로 바로. 전번에는 우측으로 갔는데 이번에는 좌측 바로로 바로 가, 뚝방길 내려와가. 그래. 아, 됐어. 아, 이거를 빼려면은 오지게 박혀뻗네. 아이고 씨, 오지게 박혀뻗어.